자, 오월 이십삼일 금요일 연구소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바로 오늘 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어져 온 아트락시온의 서사를 마무리할 최종 전투 최후의 글라디우스가 마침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종막을 장식하는 하얀 마녀 일레즈라와의 전투는 모험가 여러분의 지혜와 용기를 시험할 것이며 그녀의 위협을 극복해낸 여러분의 위대한 여정이 검은 사막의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것입니다. 그렇군요. 드디어 출시 십 년 만에 우리 검은사막 일 부 스토리가 끝납니다. <laughs> 잠깐만, 아니 이러면 안 되죠. 아니 아직도 할머니잖아. 이러지 마세요. 여기서 이제 일레즈라 누나가 싹 등장하면서 이 천옷들, 이 거적대기들 싹 벗겨지면서 이제 맨살 좀 많이 드러내는 그런 매혹적인 옷을 입고 회춘한 일레즈라 누나가 우리한테 이제 요염하게 앙칼진 눈을 뜨고 왔어? 라고 하는 거야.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다 이러면서. 그리고 이제 최후의 전투를 펼치는 거지. 자, 고대 최후의 요새 아트락시온의 마지막 결전 최후의 글라디우스가 개최. 선행 조건은 가시나무와 검은 여신 의뢰를 완료한 육십 레벨 이상의 캐릭터로 하고, 그리고 나서 흑정령을 통해서 일레즈라가 기다리는 곳 의뢰를 수주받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레즈라를 깨면은 최후의 선택 상자라는 걸 주는데, 여기서 태초의 망치랑 고대의 망치 요거를 준다고 해요. 아, 가문당 일 회로 망치를 주는구나. 그리고 데키아 맹약의 증표 오십 개랑 마하의 파편 열 개. 추천 스펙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삼백삼십, 방어력 사백이십이라 그러고요. 엘비아 영역에서는 진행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간 보상이 하나 있네요. 네, 카이벨라의 함이라고 해가지고 데키아의 진귀한 상자랑 자연의 흔적 이런 거 주는데, 그리고 확률에 따라서 나침반이랑 반지 조각 주는데, 지정 확률에 따라 영강에서 고단계의 데보레카 액세서리 중 한 개. 음, 노강딸이 노강딸. 칭호는 네, 글라디우스 챔피언이랑 데키아의 의지를 이은 요새의 후계자를 준다고 해요. 그리고 캐릭터 밸런스인데 마그누스 스킬 커너리의 선물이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어디 이것도 지난번과 동일하고, 그리고 커너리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모션을 좀 볼게요. 모션. 자, 이쪽이 실탄 모션이거든. 자, 봅시다. 미끄러져서 넘어가서 공중에서 쏘고 폭발시키고. 어, 액션은 멋있다. 근데 이제 말은 이쪽입니다. 이것도 모션은 똑같네요. 팔 초 쿨타임에 실탄만 보면은 이만 사천 퍼에 끝부분만 확정 치확이고, 그 폭발하는 거, 이거 앞으로 미끄러지는 거는 이십오 퍼밖에 안 된다고 해요. 그래도 뭐 특화랑 이것저것 넣으면은 얼추 높은 치확 챙길 수 있겠다. 솔직히 얘가 스킬 연사 속도가 되게 빠른 앤데 괜찮으려나 이거? 이거 지금 시전 시간 너무 긴데? <laughs> 진입기로 쓰라는 건가? 어, 아무튼 뭐 개수도 좀 별로고 시전 시간도 쓸데없이 길어요 지금. 일 타격을 캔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은 모를까. 그치, 진입기 아니면 백잡인데 솔직히 백잡으로는 이 타부터 즉시 발동하는 거 아니면은 백잡은 잘 힘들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제 회피 이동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회피 이동 기술의 동작이 전체적으로 변경되며 전 캐릭터가 비슷한 이동거리를 이동하도록 변경. 엥? 여태까지는 클래스마다 달랐냐? 그래가지고 소모되는 지구력이 백오십, 그 다음 동작 전체에서 몬스터 무적 효과 뭐 이런 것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용감이 전체적으로 좋아질 텐데 대부분 안 쓰는데 옆 회피를 아예 잠그고 쓰는 무사 매화라든가 옆 회피기가 구린 스칼라 같은 애들, 이런 애들은 좀 쓸만하지 않을까? 각성 발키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은 진짜 방패 치고 잠궈도 돼. 옆 회피를 그냥 회피 이동을 해버리면 되잖아. 뭐 나와봐야지 알겠지만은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창고 수송 기능 개선. 개발 근황 토크를 통해 마그누스의 발견으로 다른 마을의 창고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게 됨에 따라 활용도가 낮아진 일반 마차를 무역 마차로 변경하는 업데이트를 안내해드렸는데요. 비록 현재는 자주 사용하지 않는 일반 마차일지라도 수를 줄이기보단 유지하는 것이 모험가님들께 조금이라도 더 이로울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어, 나도 이거는 몰랐는데 이거 떴을 때 요거에 대해서 좀 회의적인 의견을 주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내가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럼 이거 다 없애버리면 나 어떡하냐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냥 일반 마차는 유지를 하고 무역 마차의 수만 증가시켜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고리아 유실물, 어, 마고리아 유실물에서 귀중한 물건이 나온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 유실물이 개편이 되었다는 소리래요. 그래서 유실물마다 필요한 열쇠를 사용하면 지정된 확률에 따라 아이템 중 한 종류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영물의 축복은 또 뭐야? 아, 이거 그거 나왔네 오늘. 가구 버프. 수렵박제 가구의 버프를 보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당 가구들의 주문서화된 영물의 축복 제작식이 추가되었습니다. 야, 우리 이거 가구 버프 작년부터 말 많았잖아. 검은사막 진짜 심연하는 동안 가구 버프 쓸 일이 많지가 않았거든, 피브이피 할 때 외에는. 근데 최근에 이제 사냥터들이 스펙이 높아져가지고 이제 가구 버프가 필수시 되는 상황이었는데 문제는 이거 사용감이 너무 좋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번에 드디어 이 가구 버프들을 주문서화로 해서 언제든 간편하게 쓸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축복의 종류는 다섯 종류이고 사용 시에 육십 분 동안 각 아이템이 지닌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은 십 초. 영물의 축복을 사용하여 얻은 버프는 일반 가구의 버프와 중복하여 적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합거래소의 거래가 가능한데 하한가는 천오백만, 상한가는 육천만이라고 해요. 야, 이거 비싸다잉. 그러니까 딱 고인물들 쓰라고 만든 건데 지금 후툼 조명등 같은 거 쓰면은 한 타임당 한 삼천에서 사천 정도 하는데 이게 한 두 시간 간단 말이야. 그러면 시간당 천오백에서 이천만인데 상한가를 육천으로 잡았다는 거는 어느 정도 은하를 좀 잡겠다는 이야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공격 십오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는데 뭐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것만 있으면 되지. 자, 그럼 간이연금을 해야 되는데 가구 제작 허가증 아이템의 이름이 신비한 양피지로 변경되고 불의 광명석 경로, 영물의 잔재, 그 다음에 이제 양피지나 최상급 가죽 둘 중 하나를 택하고 마력의 광명석을 넣으면은 요게 짜잔하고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물의 축복 제작 재료에 필요한 잔재 같은 경우에는 블랙스톤 가루 한 개를 추가하여 간이연금하면은 한 번에 백 개의 영물을 제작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어디 보자, 달리사인 엔피씨를 통해서 수렵 박제 가구 및 숨결 아이템을 영물의 잔재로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방금 그 소리죠. 그래서 명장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개, 이런 장원 호랑이 박제 같은 경우는 칠십오 개 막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거 외에 이제 다른 것들 박제 또 뭐가 들어가는지 이런 것도 연구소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께서 한 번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채집, 수렵지역 편의성 개선. 낚시원 수렵지역에서 수렵총의 조준점을 방해하던 풀숲 딱정벌레와 같이 채집과 수렵 콘텐츠를 즐길 때 사소하지만 불편함을 유발하던 요소들을 개선하였습니다. 재석이 형이 잘해. 그리고 야생마 등장 확률 조정. 지난 업데이트 이후 조련 콘텐츠의 수익은 매우 크게 높아진 상태로 칠 세대 및 팔 세대 야생마의 등장 확률을 조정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아, 너무 많이 나왔었나 보다. 저번 날에 우리 조련 수익 개선했었잖아. 그래서 마음이 무겁지만 장기적인 콘텐츠의 밸런스 유지와 게임 경제의 안정성을 위해 진행된 내용인 만큼 너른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기존 대비 칠 세대, 팔 세대 야생마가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 그 다음에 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한 포획용 로프, 천고의 빛나는 로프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어디 보자. 해당 로프는 조련 명장 일 레벨을 달성하고, 그리고 이제 장인 십 레벨 승급을 이렇게 하고 나서 로렌조 머레이한테 가문의 영광 칠을 완료하면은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한 흑설탕 덩어리, 멜란돌라의 달콤한 흑설탕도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런 좀 자잘한 것들을 해소할 수 있을 만한 템으로 다 만들어줬네요. 영구적으로 사용한 로프랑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흑설탕. 어디 보자. 아트락시아는 우두머리 전투 편의성 개선. 가장 최근에 추가된 아트락시아 오르제키아는 우두머리의 전투를 위해 사전 과정을 최소화하여 빠르게 우두머리 토벌을 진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는데요. 바하시카 요루 또한 이와 같이 빠르게 우두머리 전투를 진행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 예를 들어 바하마키아 최종 우두머리를 토벌하면 타락한 욜든의 단도를 획득하게 되는데요. 이를 소지한 상태에서 시카라키아의 솔 마기아를 통해 시카의 장원으로 바로 이동하여 시카라키아의 최종 우두머리 원념의 센티토루스를 바로 전투를 할 수 있는 형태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형태로 요로나키아까지 완료하게 되면 다시 바하마키아의 최종 우두머리 토벌 장소로 이동 가능한 단도를 획득하여 다음 주간 의뢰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바하시카 요루도 이번 오르제키아처럼 간소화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개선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게 그건가 봐요. 네, 공허한 빛의 단도. 음. 그러면 오늘 주요 패치는 이제 일레즈라 레이드가 등장한다는 것과, 그 다음에 우리 데드 어른한테 커너리의 선물이 도착했다는 거, 그리고 회피 이동이 좀 개선이 된다. 그래서 몇몇 특정 클래스들이 득을 볼 수도 있다. 일단 나와봐야지 알겠지만은, 네, 그 정도가 되겠네요. 음, 좋습니다. 오늘도 진짜 업데이트 양이 많은데 고생하셨습니다. 끝.